안녕하세요, 하나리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무한의 계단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바로 어린이날에 또 새로 들어온 애가 있죠. 음, 롤로로. 여기 바로 히어로입니다. 오, 변신. 이게 버튼이 시계 모양이죠.
아, 시끄러워.
어휴. 자, 죽으면은 팬티가, 아, 뭐, 옷이 다 벗겨집니다. 어, 하지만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. 어, 딱 좋아, 딱 좋아. 아우. 자, 그럼 한번 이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랄랄랄랄랄라. 오케이, 일단 백까진 갔죠. 안 돼, 아, 잘못 눌렀죠. 아이. 괜찮아, 괜찮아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죽었어. 헛. 자, 제가 은메달까지 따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따분하게 따도록 하죠. 아! 제대로 못 갔다. 아, 진짜. 난 롤링 스카이를 지금 하고 싶지가 않다고. 홀랄랄랄라. 오. 아우. 어, 이게 안 되네요. 어쩔 수 없다. 금메달 따기 위해 금단의 방법. 엘리베이터를 쓴다. <laughs> 엘리베이터가 좋은 점이 얘를 다 빨아들여. 근데 여기 맨 위에 드래곤 있는 거 신기하다. 아! 아, 잠깐 잘못 눌렀어. 사진을 찍혔죠, 이거. 네, 이렇게 히어로 예쁘죠? 좀 귀여운 말썽꾸러기입니다. 한번 계속 해보도록 하죠. 아, 왠지 오묘하게 잘할 것 같으면서 못하게 되는 건 이 느낌은 뭐지?
전화기 뺏기고 싶냐?
자, 어쨌든 계속 해보도록 하죠.
내가 전화기 그만하라고 했잖아.
자, 엄마 잔소리가 섞이집니다. 아, 자, 그럼 한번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은수 리퍼를 땄기 때문에 전 오십 승을 했습니다. 근데 패배가 더 많아요. 아, 진짜 나랑 붙을 애가 있을까? 진짜 망했는데? 어, 누구시지? 왠지 잘할 것 같아. 아, 잠깐만, 잘못, 아, 잠깐만, 잘못했어, 잠깐만 됐어. 오케이, 아, 맞네. 얘도 떨어졌으니까 제가 일 등이죠. 오케이, 제대로, 제대로. 나 진짜 제대로 붙고 싶거든? 아, 네, 이건 졌죠, 내가. 근데 괜찮아요. 응? 이건 계속 재대결을 하자네요. 아, 잠깐만, 잘못했어. 이땐 나가줍니다. 자, 그러면은 여러분, 이때까지 히어로를 리뷰해봤습니다. 자, 바이.